살았어요. 많은 손해봤어요. 많은 손해봤고. 그런데 지금 되돌아보면은, 예, 그런 내가 어, 나는 좋아요. 어, 앞으로도 더 손해보고 손해보고 살아야 될 터인데, 이제 그러면 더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무인도로 들어가 버리려고 그래요. <laughs> 누구를 뭐 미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뭐 미워하고 막 부대끼고, 이거 나는 목회하면서 이걸로 충분해. 이거 목회 내가 이 평생 내가 목회한 걸로 충분하기 때문에 내가 은퇴하고 나면 더 부대, 부대끼고 이런 거는 이제 그만해도 나는 하나님께서 어, 충분하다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것 같아. 할렐루야. 교회 안에서 손해보시기 바랍니다. 서로 인사합시다. 피차 손해봅시다. 한 번 더 합시다. 피차 손해봅시다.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자 그러거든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하자. 어, 인간의 힘은 대단하지 않잖아요. 전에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포크레인이라고 하는 기계가 이제 처음 만들어진 거예요. 만들어졌는데 이 포크레인 기계가 만들어지니까 이제 노동자들이 긴장하기 시작을 해요. 오, 우리 일자리 다 뺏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제 기계가 못 들어오게, 이제 미국 서부에서 얘기입니다. 실제로, 실제로 그걸 영화화한 거예요. 가지고 막 그 기계로 두두두두두 막 이렇게 이제 돌을 깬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막 곡괭이로 깨던 거를 기계가 막 깨버리니까 어, 업주 입장에서는 기계를 쓰려고지 누가 사람 손으로 하려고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생긴 거예요. 우리도 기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럼 가장 그 힘이 센 사람이 기계하고 어, 둘이 그 맞대결을 한 거예요. 기계로 막 파고 이 사람은 곡괭이로 막 하고 그러는데 그 영화로 나온 겁니다. 무슨 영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엄청나게 된 거예요. 엄청나게. 그러다 보니까 포크레인이 판 거나 사람이 판 거나 비슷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거의 지쳐서 죽어요. 그럼 왜 이렇게 이 사람은 그렇게 팠느냐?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지키려고. 일자리를, 이 기계에 우리 일자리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런 그 감동을 줬던 그런 영화의 한 장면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인간은 별것이 없는데 왜 이렇게 대단한 그러한 그 인류 문명을 이루고 사는가? 그럼 도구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을 이길 수 없는 이유가 뭐냐? 유일하게 지구촌에 있는 생명체 중에 도구를 사용하는 게 인간이에요. 도구를 사용합니다. 바다를 막아가지고 육지를 만들잖아요. 새만금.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또 산을 깎아가지고 평지를 만들어버려요. 어떻게 저런 일이? 도구를 쓰기 때문에 그래요. 도구를. 이와 같이 믿음의 성도들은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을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도구, 중장비를 써서 산을 깎고 바다를 메우는 것처럼 도구를 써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비로소 나를 능가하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도구로 삼으라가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돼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요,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즉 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이 일을 했다는 거예요. 어, 이걸 우리는 순종이라고 그러고 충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순종과 충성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처음에는 억지로 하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근력이 생겨요. 근력이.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웬만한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늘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뭐 그동안에 뭐 전광훈 씨가 아, 그런 건 목사도 아니에요. 우리는 그런 걸 목사라고 여기 취급도 안 해요. 하, 뭐 이렇게 해서 아이 우리 기독교가 너무나 그냥 목, 자기 목회만 하면 될 거 아니요. 누가 뭐 저한테 나라 맡겨놨간디 아주 막 죽겠어요.
근데 이제 또 이번에는 막 또 내놓으라는 교회들이 또 그런다고 뉴스를 보니까 참담한 생각이 들어요. 참담한 생각이 들어요. 진짜 목회가 하기 싫어질 정도로 이렇게 같은 목사 입장에서는 참담함이 들어요. 이럴 땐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성경을 쓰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을 얻지 않으면, 야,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한마디로 이럴 때 우린 누굴 의지해야 하나요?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이 아니면 내 스스로가 무너져 버린다는, 내가 무너, 내 자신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무슨 일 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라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부흥하는 가정, 또 부흥하는 교회, 은혜로 충만한 우리의 영성이 되기를 새해 목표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어, 저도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더 기도하자. 나라가 시끄럽고 막 그냥 어렵다는 얘기만 계속 매스컴을 통해서 듣게 되니까, 아, 성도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자. 이럴 때 오히려 부흥하는 가정, 행복한 가정, 부흥하는 교회, 행복한 교회, 또 우리의 영성이 오히려 더 하나님의 영으로 뜨거워지고 충만해지는 그러한 이천이십오 년 전화위복을 기대하는, 기대하는 그런 이천이십오 년 새해 목표를 삼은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새해 목표, 예, 부흥하는 가정, 부흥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가 작심삼일 새벽 기도를 하자는 거예요. 작심삼일 할 수 있으니까, 예, 같이 기도해 보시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그건 우리는 그건 기대하는 거예요. 그건 기대, 같이 기대하시게요.
제가 뭘 더 어떻게 새벽에 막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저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을 의지하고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을 기대하고, 할렐루야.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어요. 다니엘이 뜻을 세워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어요. 그의 신실한 믿음은 하나님을 감동케 하였고 하나님은 그의 능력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 거예요. 우리 새힘 성도님들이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서 이천이십오 년 부흥하는 가정, 부흥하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말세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주신 말씀 가지고 예배드리며 함께 은혜를 나눌 때에 우리 힘만 가지고 너무 부족하오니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 입어 이천이십오 년 부흥하는 가정, 부흥하는 교회, 은혜로 충만한 영성이라고 하는 뜻을 세워 믿음으로 나갈 때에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 성령님께서 이미 아시오니 붙잡아 주시고 채워주시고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주기도문 찬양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의 은총이 말세된 이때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 뜨겁게 사랑하는, 그리하여 부흥하는 가정, 부흥하는 교회, 은혜로 충만한 영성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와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